지금 들르면 안 돼요?
우와, 여기 봐요.
우리 여기 들러요. <laughs> 아니야? 늦었나? <laughs> 어때요?
<laughs> 여기 주차하면 되겠다.
주차에 바로 커피 하나 가져갈래요?
어.
픽업해서?
주차.
어때요? 어때요? 좋죠? 커피 쏠게요, 제가.
아, 피들인 것 같아, 피들.
<laughs> 커피 하나 제가 쏠 테니까 잠깐 내려요, 우리.
야, 우리 집 공금 있어.
<laughs> 갑자기 내린 거 너무 웃겨. 진짜 내려줬어. 아, 맞다. 아, 맞아. 제가 여길 탈게요.
왜?
까먹었다.
왜? 밖에서 열어줘야 돼?
여기 안 열려. 어.
괜찮아. 네가 열어주면 돼.
엉덩이로 이렇게 움직여야 돼서.
<laughs>
<gasps> すごいですね. 아니, 갑자기 내렸는데 이렇게 좋아.
어.
좋다. 와.
와, 바람.
와, 좋은데?
여기는 강인가? 바다는 아닌 것 같아. 이 카페, 이거 너무 공간이 너무 예쁘다.
우와. 이게 카페인가?
어.
카페가 두 개인 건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거는 추러스고 이게 카페인가 봐요.
응.
이게 카페다.
네, 카페라떼 따뜻한 거. 자, 그러면
오케이. 카페라떼 hot one, 커피 hot two, 카페라떼 hot one. 네, 천천히.
How much?
2,000yen?
어허.
윤선 언니.
How much?
<laughs>
여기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꼿꼿하게 한국말.
<laughs> 갑자기 한국말을.
최고의 초면에. <laughs>
렌치.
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있던 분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여기 있었다가 여기로 또 온 거야?
어.
<laughs> 1인 2역이네. 응.
보트도 타나 봐, 여기.
우와, 보트도 하나 보다.
봐봐.
그죠? 여기 와주세요. 어머, 연예인인가 봐. 어머, 연예인인가 봐. 어머, 어떡해. 안녕하세요. 저 사인 하나.
마스크 쓰고 나왔어요, 지금. 어, 언니, 그래, 앉아봐요. 내 이렇게 타봐요, 이렇게.
어, 무서워. 파도 인생.
완전 잘 나와. 오, 연예인인가 봐.
헉, 연예인인가 봐. 혼자 왔나 봐.
Who are you?
아, 되게 예쁘게 잘 나와. 진짜 예쁘게 잘 나와.
안녕하세요. 저는 떠나갑니다. <laughs> 나이스가이에서 갑자기 이렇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짠 할까요?
나한테 커피 맛을 물어보지 마.
응. 짠, 짠.
맛있어요?
초콜릿 좋아하는.
오렌지. 오렌지 오케이.
はい. 와, 저 맛있겠다.
아, 열대과일 잼인가 보다.
와, すごい.
すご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すごい.
우리나라 추러스보다는 약간 덜 저건데 맛있어.
오, 오.
안에
저 잼 되게 맛있다.
잼 맛있어?
튀기는 거죠?
초코 시럽이랑 반죽에 버터를 많이 이렇게 바른 그런 맛이네.
에버랜드보다 더 맛있어. 신내림 받은 거 아니야? <laughs> 막 들어가는데 다 맛있어. 진짜 별 생각 없이 들어가죠, 그죠? 신내림 받았어.
아, 그런가 보다.
생가 여행 과제 중.
여기 있지.
찍고 있는 거야? 네. 여기 맛있네요.
자, 출발!
그래서 그런가?
뭔가?
언제 채워지는 거야?
그래서 귀엽다. 무지개.
지금 시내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laughs> 이런 게 어렵던데? 240m 앞 우회전입니다.
지금 저희는 시골에 있다가 거의 로컬 확인만 하다가 본격적으로 시내로 가고 있는 중인데요.
아, 여기서 우회전인가?
앞에 있는 버스 엉덩이가 너무 귀여워서 찍고 있습니다.
브랜딩으로 유명한 서점이래.
어, 서점이야?
전국에 있어, 도쿄.
서점이야?
세계 최초로 서점 안에 스타벅스 넣은 거.
이따가 한번 가봐요.
그 디자인 서점 이쁜 거 되게 많아.
그렇구나.
우리 미술관 갔다가 한번 가보자. 서로 얼굴과
그것도 그렇고, 우리나라 박물관이라는
정말 이
뭐야, 대박. 저게 박물관이라고?
피라미드 마냥 생겼.
와, 진짜 대박이야. 누가 지은 걸까? 안도타도 아니야? 안도타다오밖에 몰라.
여기 느낌 진짜 뭔가 도쿄 같은 데랑 좀 다르긴 하다. 넓어, 모든 게. 주차장 무료인가요?
여기 주차장 무료.
すごい.
현립이어서 그런가?
저기도 시샤 있어. 시샤무. 시샤무가 뭐지?
우리 아까 열심히 해왔잖아. 같이 사진 찍으실래요?
아, 그거 다 까먹었어. <laughs> 이건 뭐지? 옛날 가옥인가?
옛날 가옥 뭐 이런 건가?
와, 예쁘다. 그냥 우리 숙소가 이렇게 생겼. 헉, 시샤. 시샤.
한다.
뭐가 나올까? 과연?
과연?
바로 오, 바다인가?
우와, 우와, 바단가?
すご
산이랑 뭐 이런 느낌인가?
그런가 봐.
한복 챙겨야지, 여기 또 전단지. 이거 뭐야? 귀여워, 귀여워. かわいい. 이거 우리잖아.
우리의 온도를 사진에 지금 남겨요. 하나, 둘, 셋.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른은 5,000원대고 학생은 2,000원대요.
아, 사진 이쁘게 안 나온다. 옆으로 이렇게 찍어야 되네.
조개 너무 예쁘다, 근데 조개.
잘 만들어놨다.
이거 안
조개 같은 거 너무 예쁘다.
이거 찍어서 보내면 막 습하고.
숲이 엄청 덥고.
우리 여기
막 이런 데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소리 오랜만.
와, 이거 한 번에 바뀌는 신호등이다.
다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천천히 다 둘러보겠다, 그냥.
스팸도 있어, 스팸.
かわいい!
오리온이 안 보인다.
오리온이 안 보여.
800원. 살까? 아, 비싸네. 예쁘다. 솔직히 예쁘다. 언니 뭐 살 거예요?
나 이거 두 개 살래.
언니 지프 좋아해요?
아니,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선물하려고.
아, 프렌즈 있어. 와, 대박. 닌자 거북이 진짜 오랜만이네. 이게 뭐야?
이거 액자야.
이게 뭐지? 만화인가?
아니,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사이다랑 비슷한 거 있잖아.
아, 뽀빠이도 있네. 다 미국 캐릭터인가 보다.
예쁘네, 이거.
우리 포드로 맞출까?
되게 느낌 있네,
포도 이거 너무 예쁘다.
퍼플티?
이거. 이거 그냥 안에 흰 티고 그냥 위에다 그냥 걸치기만 해도 예쁠 것 같아.
어.
포드. 우와, 진짜 예쁘다. 이거 얼마? <laughs> 진짜.
저거는 되게 귀엽다.
이거 얼마야?
4만 원.
4만 원? 그 병, 아까 마그넷이 2만 원인데.
마그넷이 2만 원이었어?
응. 와. 이거 이런 거 괜찮지 않아요? 온도계?
온도계인가 보다. 이건 집에 인테리어로 해도 괜찮겠다.
여기가 더 신나네. 이거는 하나에 1,800원. 오, 마그넷보다 나을 것 같은데. 오! 아, 이건 10만 원이네. 이게 낫나? 차라리? 유명한 거 있으면 사야겠다. 여기 눈 돌아가는데? 이거 뭐야?
내가 좀 전에 그 얘기했는데.
<laughs> 유명한 포스터 없나? LP. 오, LP도 싼데? LP 되게 싼데? LP 15,000원이야. 와. 이거 유명한 사람들?
브랜드 뭐 그런 것도 많은 것 같아.
뭐지?
이거
응,
엘튼 존? 라이프가 있어. 대박. 19,800원. 우와. 타오바오웨이. 아이템도 있고 옷도 있고. 와. 5,800원. 오.
次のエピソードもアメリカンビレッジです。購読といいねをお願いします。